친구들 안녕하세요. 알버트가 봄 소풍을 간다면 어떤 기분일까요? 이번 시간엔 알버트의 기분을 알버트의 눈 깜빡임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일기 두 편을 읽고 알버트의 기분을 상상해서 적어봐요. 그 다음에 두 가지 기분을 눈 색깔 하나로 표현할 건데 대신 눈 깜빡임을 다르게 해서 다르게 표현할 거예요. 제목, 알리가 놀아준 날. 갑자기 비가 주룩주룩, 온 방안이 어두컴컴. 얼마나 심심했는데. 그런데 알리가 일찍 돌아와서 나랑 놀아주어서 기분이 좋아졌어. 제목, 축구 시합. 축구 시합을 준비하느라 열심히 달리기 했더니 땀이 뻘뻘, 땀이 뻘뻘. 시원한 물을 쭉 들이마시는 상상을 하니까 머리끝부터 바퀴끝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었어. 알버트가 심심했는데 알리가 놀아줘서 기분이 좋아졌대요. 우리 그럼 이 기분을 스텝 카드로 표현해 볼까요? 초록색으로 삼 초 동안 깜빡이다가 기분이 좋아진 다음엔 삼 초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있게 해줄게요. 반복 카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코딩할 수도 있어요. 깜빡이는 눈과 뜨고 있는 눈의 기분 차이 느껴지나요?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